안녕하십니까? 이민가 이민법인 대양에서 미국 투자이민을 담당하고 있는 투자이민 전문가 차재웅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미국 투자이민을 진행했을 때 시민권은 언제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시민권을 취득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국 투자이민을 진행하셔서 이제 처음에 조건부 영주권을 받고 이제 정식 영주권을 이제 취득하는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예, 그러면 이제 시민권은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시간에는 이제 시민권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수속 절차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수속 절차 나오죠. 예, 미국 투자이민 진행했을 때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식 영주권을 취득하는 단계가 있다 보니까 그 고객님들이 그러면 시민권은 언제 신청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들이 있으신데, 예, 시민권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 취득하고 오 년 후에 신청이 가능하죠. 그랬을 때 이제 그러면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을 하고 오 년이 경과하면 시민권 신청이 가능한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투자이민에 있어서는 이제 하나의 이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조건부 영주권 취득 후 오 년이 경과하면 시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미국 투자이민 같은 경우에는 조건부 영주권 단계가 있고 정식 영주권 단계가 있다 보니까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하고 오 년이 경과하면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 예, 보통 이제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을 한 시점부터 이제 그 오 년에 대한 카운팅이 시작이 되는데요. 시민권 신청은 정식 영주권을 취득해야만 가능합니다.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내가 투자이민을 시작해서 시민권을 언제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기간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일단은 조건부 영주권 취득하는데 이 년에서 삼 년 정도가 소요가 되고, 조건부 영주권 취득 후 조건해지 신청, 이제 정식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한 조건해지 신청을 들어가는데 이제 이십일 개월이 경과가 돼야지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신청을 하고 정식 영주권을 취득하기까지 아이 팔이구죠. 아이 팔이구 이제 승인 기간이 이제 중요해지겠는데요. 아이 팔이구 같은 경우에는 미국 이민국 사이트에는 상당히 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고객님들의 그동안 아이 팔이구 승인 기간을 보면 평균적으로 약 이십이 개월 정도가 소요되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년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단 조건부 영주권 취득기간을 제외하고 조건부 영주권을 따서 이십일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사이에 조건해지 신청이 들어가고 약 이 년 후에 정식영주권을 딴다. 그렇게 되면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한 시점으로부터 약 사 년 정도, 조금 여유 있게 봐도 사 년 반에서 오 년 정도 후에는 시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식영주권을 따면 바로 시민권 신청이 가능해지는 것이고요. 그러면 내가 투자이민을 시작한 시점부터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 조건부 영주권을 이 년 만에 취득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시민권 신청이 칠 년 정도 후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삼 년 후에, 삼 년 정도 걸려서 취득을 하셨다 그러면 팔 년 후에 시민권 신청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민권 신청은 내가 거주하는 주의 이, 그 이민국, 네, 거기다가 이제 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 지역에 따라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자이민을 시작해서 시민권을 완전히 취득을 할 때까지는 약 팔 년에서 구 년 정도가 소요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민권을 신청을 한다라는 거는 이제 한국은 이중국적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예, 시민권 신청해서 취득을 하면 한국 국적을 포기하셔야 되는, 예, 그런 거가 있는 거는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어, 미성년 자녀의 경우 부모의 시민권 취득으로 인해서 같이 이제 시민권을 취득을 한다 그러면 미성년 자녀는 이중국적 보유가 가능합니다. 물론 한국 내에서 외국 국적을 행사하지 않는다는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해야만 이중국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녀가 이제 미성년자인데 그 미성년자의 기준은 만 십팔 세입니다. 그래서 만 십팔 세가 넘은 자녀들은 이제 독자적으로 시민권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역시 부모님과 마찬가지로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해야 된다, 이제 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되시고요. 만약에 이제 미국 시민권을 따셨다 그러더라도 미국 시민권자가 되고 한국에 들어와서 삼 개월이 지나면 거소증이라는 걸 신청해서 이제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 거소증을 받게 되면 완전히 한국 국민처럼 취업이나 사업에 제한이 없고 국민연금이나 의료보험 혜택도 다 누리실 수가 있어요. 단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하는 점이 군대를 안 갔다 온, 이제 군대를 안 갔다 온 사람이 미국 시민권을 취득을 했다. 그러면은 만 사십 세까지는 거소증을 주질 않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뭐 취업을 하거나 학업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야말로 외국인처럼 취업비자라든가 어, 유학 비자를 받아서 이제 한국에서 살아야 되는 이제 그런 점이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투자이민을 진행해서 미국 시민권을 딸 때까지는 약 팔 년에서 구 년 정도가 소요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기간은 내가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하는 기간, 그리고 조건해지 아이 팔이구를 신청해서 아이 팔이구가 승인되는 기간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이제 그게 빠를수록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조건부 영주권을 취득하고 오 년이 지났을 때 내가 정식 영주권을 가지고 있으면 시민권 신청이 가능하다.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그 주가 되겠고요. 어, 부연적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미국 시민권을 신청하려면 영주권 취득 후 오 년이 경과가 돼야 되는데, 그 오 년 중에 시민권 신청 시점을 기준으로 이 년 반을 미국을 주거주지로 해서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 주거주지라는 거는 일 년 기준으로 백팔십삼 일 이상을 이제 미국 땅에 거주를 해야 된다. 실거주. 네, 그런 얘기인데요. 어, 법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트럼프 행정부 때는 그게 좀 많이 강화가 돼서 오 년의 기간 전체에서 어, 미국을 주거주지로 있어야만 시민권 신청을 승인을 해주었습니다. 지금도 이제 그게 이제 바이든이 됐기 때문에 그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가능하면 그 시민권 신청 시점 기준으로 오 년 동안 그 역으로 계산해서 오 년 동안은 미국을 주거주지로 이제 생활을 하고 계시다가 신청을 해야 안전하게 시민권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희 브리핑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예, 저희 미국 투자이민 주간 브리핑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